삼성전자의 신제품 출시에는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되고 언제나 수많은 내외국인으로 가득 찹니다. 그만큼 삼성의 초격차 신기술이 시대를 앞서가다 보니 삼성의 새로운 폼팩터 제품에 관중들은 열광을 하게 되는데요. 이번엔 또 다른 차원의 기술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삼성은 미국 언팩 행사를 통해 삼성의 두 번째 폴더블폰인 갤럭시 Z 플립을 공개했습니다. 갤럭시 Z 플립은 지난 십사일부터 판매가 시작되었는데 출시 첫날 국내 일부 온라인몰에서는 내놓은 지 삼십 분 만에 완판되었고 미국, 싱가포르, 프랑스 등 해외에서도 판매한 수량이 전량 매진되며 전세계 흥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십일일 자정 온라인 한정판으로 출시한 삼성 갤럭시 Z 플립 톰 브라운 팩키지 상품은 삼백만 원에 육박하는 고가임에도 전량 판매되었고 심지어 인터넷 중고장터에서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천만 원이 넘는 웃돈이 붙은 매물이 나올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이렇듯 삼성의 폼팩터는 늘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흥행에 성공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는 삼성의 초격차가 합쳐진 독특한 디자인이 한몫 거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삼성은 이번에는 더욱 파격적인 디자인의 스마트폰을 선보일 계획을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아이티 전문 매체 렛츠고디지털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미국 특허청에 위아래 반원 모양의 디스플레이 특허를 출원했습니다. 휴대용 단말기 및 아이콘 정렬 방법이라는 제목의 이 특허는 이천이십 년 일월에 공개되었으며 이후 특허 기술의 전세계 보호를 위해 WIPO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되었습니다. 기존 사각형 디스플레이 위아래에 반원 디스플레이가 추가되는 형태로 이 부분에 앱 아이콘을 배치하고 알림을 띄우는 서브 스크린 개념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둥근 디스플레이 모양의 삼성 스마트폰은 매우 특별한 디자인으로 세 개의 디스플레이 부품이 사용된 것으로 보여지며 메인 화면과 두 개의 하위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었습니다. 서브 디스플레이는 터치 제어를 지원하며 다양한 유형의 콘텐츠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표시기, 시간 및 네트워크 신호와 같은 표준 정보를 제공하고 사용자가 쉽게 탐색할 수 있는 앱 아이콘도 제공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새로운 프로그램을 열기 위해 메인 메뉴로 다시 되돌아갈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사용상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동영상을 시청할 때 화면 아래 서브 디스플레이에 볼륨 제어를 표시하고 상단 서브 디스플레이에 재생 제어기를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알람이 와도 서브 디스플레이에 띄울 수 있어 수신 메시지를 받으면 알림은 메인 화면 대신 상하 서브 디스플레이에 표시되어 메시지를 확인하면서도 재생 중인 동영상은 멈추지 않고 계속 시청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이 둥근 화면을 가진 갤럭시 스마트폰을 상용화하여 출시할지 여부는 알 수 없지만 만약 출시된다면 상당히 편리하면서도 독특한 디자인 때문에 큰 흥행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출시한 갤럭시 Z 플립에 이어 삼성의 초격차 기술이 녹아든 새로운 형태의 스마트폰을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삼성 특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